드디어 농심이 스카웃 영입 오피셜까지 발표하면서 2026 최종 로스터가 확정되었습니다. 기존에 아쉬웠던 기두홍과 지우를 대신해 스폰지와 태윤 그리고 대형 매물인 스카웃까지 영입을 성공하며 이미 다년 계약을 맺었던 킹겐과 리엔즈에 이어 구단이 확실하게 자본 투자에 나섰다는 점이 드러난 스토브였는데요. 농심 관계자는 롤 역사에 한 획을 그은 선수와 함께하게 되어 영광이라며 협상 과정에서 스카웃과 팀의 목표가 일치했다는 점이 계약 성사의 가장 큰 이유였다고 밝혔고 스카웃과 함께 목표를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스카웃의 영입이 결정되면서 칼릭스의 이적을 추진했던 것은 사실이지만 칼릭스와 차기 시즌 방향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한 결과 선수 본인이 팀의 잔류에 주전 경쟁을 펼치겠다는 뜻을 전했고 팀도 그 의사를 존중하기로 했다는 비하인드도 공개되었습니다. 그에 칼릭스의 대리인은 칼릭스가 처음부터 이적 의사가 없었으며 비록 시작이 쉽지는 않겠지만 경쟁 속에서 더 크게 성장해 나갈 예정이라고 했는데요. 칼릭스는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번 시즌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줬고 LCK 특성상 미드라인은 이미 고정된 팀이 많아 로스터 변화가 생길 경우 미드에서의 영입은 없을 것으로 예상됐는데 스카웃의 LCK 복귀 타이밍이 좋게 맞물리면서 계약이 체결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비하인드가 공개되자 많은 팬들은 주전 경쟁에 대한 걱정을 하면서도 낭만 있는 선택을 한 칼릭스가 멋있다는 반응이 줄을 이었습니다. 팀을 떠나더라도 충분히 1군에서 뛸 수 있는 포텐을 지녔음에도 처음부터 이적에 대한 생각이 없었다는 것을 보아하면 본인에 대한 자신감과 팀에 대한 애정이 확실하게 드러나는 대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어찌됐든 농심 입장에서는 스카웃과 칼릭스를 동시에 보유한 사실상 해낼 수 있는 최선의 식스맨 체제를 갖추게 되었기 때문에 내년 성적에 대한 기대감도 크게 높아진 상황입니다. 물론 올해 스카웃이 징동에서 기복 있는 아쉬운 모습을 보이긴 했으나 워낙 지금까지 쌓아온 커리어와 기록들이 상당하고 여전히 LPL에서도 좋은 미드 매물로 평가받는 만큼 이번 영입은 어느 각도에서 봐도 성공적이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올해 농심을 돌아보면 킹겐, 리엔즈의 베테랑과 신인들의 조합으로 나름 준수한 성적을 냈지만 레전드 그룹에서 전패를 기록할 정도로 후반기에 흔들렸던 점을 떠올리면 이번 베테랑 영입이 농심에게 어떤 변화를 안겨줄 것인지가 핵심인데요. 여기에 스카웃의 LCK 복귀로 기대되는 장면들도 많은데 우선 SKT 시절 서브였던 스카웃과 페이커가 리그에서 제외하고 스카웃과 초비는 선수 생활이 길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국제대회에서 맞붙은 적이 없기 때문에 이 두 선수의 첫 맞대결 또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에 자본을 더 투자한 농심은 롤드컵 진출이 간절할 텐데 기존 4시드 유력 후보인 KT가 로스터 변화를 주면서 다소 애매하다는 평가가 많았던 만큼 농심의 이러한 전력 보강은 확실히 긍정적으로 보인다는 의견이 있었고 과연 내년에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 것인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플러스 기아가 바텀의 스매시와 커리어 영입을 발표했고 푸만두와 하차니 코치의 재계약 소식을 공개했습니다.
소문대로 쇼메이커를 중심으로 신인들을 구성하며 내년에도 육성 기조를 이어가겠다는 뜻을 명확히 밝혔다고 할 수 있는데요.
6
당연하게 팬들의 반응은 그리 좋지 못했는데 기존에 있던 벵기와 에이밍, 베릴의 이적과 함께 신인 두 선수가 영입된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시즌의 성적이 더욱더 암울할 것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기
무엇보다 씨맥을 감독으로 승격한 시점부터는 코치진에서의 보강이 있을 것으로 추측됐는데 그대로 재계약을 진행한 부분에서도 혹평이 많았고 과연 디플러스 기아가 이런 스토브의 결과를 증명해낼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